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다른 피조물에게는 없는 특징 중 하나로 자유라는 걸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거 이제 자유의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그래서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고 살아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유에 무엇을 더해 주셨냐면 이제 그 자유의 책임을 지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잘하면 상을 받고 잘못하면 벌을 받는 것도 우리가 어떠한 행동과 어떤 것들을 자유롭게 했을 때에 그것이 선하다 싶으면 이제 상을 받게 되는 것이고, 잘못한 것이면 벌을 받는 게 이제 우리의 자유에 대한 하나의 책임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사람은 어떻습니까? 조금만 잘해도 상을 받고 싶어하고, 그렇죠? 그리고 되게 큰 잘못을 해도 조금만 벌 받고 싶어하는 게 이제 사람의 간사함이라는 것이죠. 과거에는 이제 성경뿐만 아니라 어떤 법이 있었냐면 동해보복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많이 들어본 눈에는 눈, 이에는 이 <laughs> 그렇게 해서 그것을 기본으로 이제 어떤 법이 제정되거나 재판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도 형벌에 대한 기록은 출애굽기 21장에, 그리고 사형에 대한 것은 레위기 20장에, 이렇게 해서 어떤 죄를 졌을 때, 어떤 윤리적 죄를 졌을 때에 어떻게 그 죄를 처벌하는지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이 죄의 경중에 따라서 재판을 하게 되고, 그것을 이제 징역이라는 걸 통하여 몇 년 이렇게 살아가고, 어떤 건 집행유예. 그래서 가장 큰 벌이 뭡니까? 예, 저는 아직 선고받지 않았지만 <laughs> 예, 사형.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이 사형이 집행된 지가 좀 오래돼서, 그러니까 사형을 안 하죠. 집행을 안 하니까 좀 무기징역 정도도 상당히 큰 죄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에 대한 처벌이 이 내용은 변했지만 결국은 어떤 죄를 짓냐에 따라서 결국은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그 죄에 대한 처벌이 너무 무겁고 힘들고 감당하기 어렵고 또 두렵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죄를 져놓고 발뺌하고, 아, 이거 내 죄 아니다. 아, 이 정도 가지고 그렇게 큰 벌을 받을 정도는 아니다. 이러면서 다양하게 이제 사람들이 그런 모습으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한편으로는 이제 모든 종교는 선과 악에 대하여 언급을 합니다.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죄와 선행이죠. 이 가운데 기독교를 제외한 대부분의 종교는 이제 죄보다는 선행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잘못되었다, 어떤 것이 악한 거다라고 언급은 하지만 그래도 선하게 사는 쪽으로 많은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벌을 받기보다는 상을 받거나 또 좋은 것을 받는 것이 좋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것들을 드러내면서 이제 종교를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기독교만큼 죄를 많이 언급하고 죄의 해결을 강조하는 종교가 없다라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을지 모르지만 이 새가족반을 가르칠 때에 항상 힘든 게 뭐냐면 딱 처음에 배우는 일과는 무조건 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새가족 교육의 일과는 죄는 무엇입니까? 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기로 온 사람들, 그리고 교회 처음 온 사람이 받는 교회 교육 중 하나가 당신은 죄인입니다. <laughs> 라고 해서 보자마자 죄인이라고 항상 이제 얘기하는데 그게 이제 기독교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구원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죄를 잘 짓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대는 악하고 그리고 시대가 점점 어두워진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나는 죄를 짓지 않아. 시대는 어두워지지만 나는 아직은 이렇게 어두운 거에 동참하고 있지 않아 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사람들이 이렇게 나는 죄를 짓지 않는다고 생각을 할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로 사람들에게 지탄받을 만한 잘못을 하거나 사법부의 집행을 받지 않으면 그것은 그렇게 큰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예전에 소시적에 나름의 실수를 해서 유치장을 이제 한 2일 들어갔다 와봤지만 이제 그게 이게 안 그어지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뭐 그거는 누구나 한 번씩 할 수 있는 실수고 이게 큰 죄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죄를 짓기보다는 그래도 내가 선한 일을 더 많이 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죄를 짓는 것도 아니고 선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무엇을 할 때 여러분 마음 먹고 죄를 짓기를 원하십니까? 마음 먹고 선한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죠. 마음 먹고 죄를 지으면 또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도 또 <laughs> 얘기하지 않겠죠. 마음 먹고 하려고 하는 건 선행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억에 남는 겁니다. 왜? 선을 베풀기 위해서는 계획도 하고 생각도 하고 고민도 하기 때문에 남는 거예요. 근데 죄는 그렇게 계획적으로 잘 안 짓기 때문에 내가 한 건 그래도 죄를 짓기보다는 선행을 더 많이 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죄인보다는 더 선한 쪽에 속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죄에 대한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이건 무슨 얘기냐? 아이들에게는 거짓말하지 마, 욕하지 마, 미워하지 마, 빼앗지 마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거 하나하나만 해도 이야기해요. 아, 목사님, 하월이 형이 때렸어요. 아, 목사님, 하원이가 욕했어요. 막 이러면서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그것이 죄라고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근데 성인이 돼서 봅시다. 주중에 아, 목사님, 제 옆집 사는 아줌마가 저한테 욕했어요. 이렇게 뭐 얘기 안 하잖아요. 이렇게 이제 죄의 기준이 이제 사람마다 달라지고 이제 자라면서 이제 그 기준들이 약해지기 때문에 그러면 점점 어렸을 땐 죄라고 배웠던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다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러면서 죄가 아니라고 이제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어떻게 생각합니까? 누구나 다 하는 건 또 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 사람도 욕하면 나도 욕할 수 있고 저 사람도 미워하면 나도 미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죄를 잘 안 짓는다라고 생각하는 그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죄는 보편화되어 있어요. 누구나 다 짓는다라는 거죠. 하지만 선행은 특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누구만 또 한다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어도 죄라고 인식하지 않고 당연히 해야 되는 선행이 이제는 특별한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이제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의 개념은 이제 죄의 관점은 다르다는 것이죠. 세상의 죄는 인간관계에서 찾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이 모든 것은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죄를 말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에서의 죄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됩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의 심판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어떤 죄를 졌냐에 대해서 죄의 항목에 되게 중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죽일 목적이 있느냐, 아니면 실수로 죽였느냐, 아니면 그냥 어떻게 죽었냐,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죄의 심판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죄가 있냐 없냐에 이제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의 죄는 어떤 거에 따라서 그 형벌이 달라지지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죄는 무조건 다 똑같이 죽음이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죄의 종류를 그렇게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다. 죄를 지었느냐 짓지 않았느냐를 묻는 것이고, 그 다음 죄를 지었다라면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냐를 이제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짓는 죄와 사람에게 짓는 죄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큰 죄를 지을수록 회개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어떤 잘못 용서를 구할 때 거짓말을 했거나 실수를 한 거에 대해서는 쉽게 용서를 구하지만, 어떤 좀 큰 죄를 지었을 때는 그것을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큰 다짐이 필요하고 그것을 피하고 싶어 하는데, 이것은 인간관계에서나 또 하나님 관계에서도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 중형을 받으면 그것을 감당하기 어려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큰 죄들을 회개한다는 것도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볼 때에 오늘 이 본문의 한 배경인 다윗의 모습, 이 다윗의 회개의 모습은 되게 대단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은 이 한 구절만 봤지만 어떤 내용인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전부 읽진 않았습니다. 지금 이 사건은 다윗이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한 이후에 이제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하여서 이제 우리아를 이제 휴가를 내줍니다. 전쟁 중에 와서 좀 쉬어라. 그래서 밧세바랑 좀 이렇게 놀다 가라. 예, 부부끼리 좀 즐기다 가라고 했는데 밧세바가 그걸 거역했어요. 그러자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 우리아가 거역을 했습니다. 밧세바가 거역을 안 했죠. <laughs> 우리아가 거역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아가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이제 요압, 전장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요압을 통해서 어떻게든 우리아가 전쟁에서 죽은 것처럼 보이게끔 해라 라고 해서 이렇게 전령을 써서 보냈고, 그 결과대로 우리아는 죽었다라는 것이 이제 내용이죠. 근데 이것을 다윗이 깨닫지 못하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걸 깨닫게 하고, 이제 그 가운데 이제 다윗과 나단의 대화의 마지막 부분을 오늘 본문으로 읽었는데, 여러분, 다윗이 밧세바와의 관계에서 지은 죄가 무엇입니까? 간음, 간통. 예, 우리나라는 뭐 이거 없어졌다고 하는데, 예, 일반적으로 간통죄로, 예, 지금의 죄명으로 굳이 붙이자라면 이제 간통죄입니다. 이것만 있을까요? 너무 이거에만 드러나서 저도 다윗이 간통죄만 진 줄 알았어요. 근데 잘 읽어보니까 몇 개가 좀 더 있어요. 예.
봤더니 우리아를 임신한 것처럼 이제 계획을 했죠. 그래서 우리아를 부른 거잖아요. 근데 우리아가 이제 함께하지 않자 이것이 이제 빗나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아를 불러서 밧세바와 같이 있게 하려고 한 게 이제 사기 미수입니다. 사기 미수죄. 굳이 붙인 거예요. 저는 여기 전문가가 <laughs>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요압에게 우리아를 죽도록 했잖아요. 전령을 썼잖아요. 이게 이제 갑질과 살인 청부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전쟁에서 죽은 것처럼 밧세바한테 전했잖아요. 전쟁에서 죽은 걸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이제 증거인멸죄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지은 죄가 이거예요. 굳이 찾아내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우리가 봐도. 집사님 이 정도면은 좀 많이 맞겠죠? 거의 무기징역. 그리고 계획범죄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면은 간통도 들어가니까 신상공개에 전자팔찌도 차야 되는 이런 죄를 다윗이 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심각한 죄라는 겁니다. 우리가 간통으로 하면 하나 적구나 하는데 지금 살펴보니까 어때요? 대단한 강력범죄지 않습니까? 이걸 이제 다윗이 이런 죄를 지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지금 그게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깨닫지 못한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만약에 밧세바를 취한 그때부터 아이고 이거 뭔가 실수했구나, 잘못했구나, 안 되겠구나라고 했으면 그 이후에 우리아를 죽음으로까지 가는 그것을 멈췄을 거예요. 근데 그것이 잘못됐다고 느끼지 못하니까 그냥 당연하다고, 당연히 왕의 위치에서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우리아를 죽음에까지 이르는 거기까지 밀고 갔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죄에 민감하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하여 항상 하나님 앞에 치열하게 살았던 이 다윗이 너무도 아무렇지도 않게 이 큰 죄들을 넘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은 왕의 위치예요. 주위에서 알았어도 이것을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 상황을 그냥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그 잘못을 깨닫게 하십니다. 근데 그냥 와서 다윗 너 잘못하고 있는데 왜 이럽니까? 그러면 당연히 죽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지혜를 주셔서 하나의 예화를 통하여 깨닫게 하시는데 그 내용은 사무엘하 12장 1절에서 6절에 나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했습니다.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많았고 가난한 사람은 갖고 있는 것이 이제 암양 새끼 한 마리입니다. 암양 새끼, 이제 작은 애. 그러니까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애지중지하면서 키웠겠고 애지중지하면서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 어느 날 이제 한 행인이 부자에게 이제 손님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전통이 뭐냐면 이제 손님이 오면은 이제 양 잡는 거죠. 잡아서 귀하게 대접을 하는 거니까 부한 부자에게 이제 왔으면 그 부자는 어떤 걸 대접해야 됩니까? 그 많은 양과 소 중에 하나를 잡아서 대접을 해야 되는데 어떤 일이 있냐? 가난한 사람에게 가서 그 암양 새끼를 빼앗아서 그거를 대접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듣자 다윗은 바로 화를 냅니다. 그 부자 누구냐? 당장 가서 벌하고 이 성경의 법대로 4배로 갚도록 해라 라고 나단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제 그 나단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부자가 지금 당신입니다. 다윗 당신이 지금 그 부자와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나단의 얘기를 들은 다윗은 바로 너다라는 이 대답을 들었을 때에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뭔가 머리를 세게 한 대 맞은 기분이 아니었을까요? 난처하고 또 넋이 나갔을 것입니다. 동시에 심각한 부끄러움을 느끼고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하여 크게 두려워했을 겁니다. 이런 상태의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실 여러 가지 징벌을 이제 얘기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경의 인물로 이렇게 대표되는 이 다윗이 어떻게 이런 큰 죄를 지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무엇이 다윗을 이렇게 큰 죄를 짓도록 하였을까요? 그동안 이 다윗이 보여줬던 유일한 습관이 이 죄를 지었을 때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일대기를 보면 왜 위대하다고 생각합니까? 항상 기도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한테 물어봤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그 뜻을 요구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또 미친 척 하면서까지 지혜롭게 벗어나게 해주시고 또 싸움에도 담대히 나가게 해주시고 전쟁에서도 이기게 해주신 게 결국 다윗이 하나님께 물으면서 기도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이 상황, 밧세바를 취했을 때는 전혀 하나님께 물어본 것이 한 번도 없다라는 겁니다. 다 다윗 스스로는 지혜롭게 했다라고 자신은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물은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결국은 엄청난 죄의 결과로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이 모습은 현재 목회자들도 참 많이 나타납니다. 유명한 목회자들, 교회를 잘 세우고 정말 복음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분들도 큰 성과를 보여줬지만 한 번의 실수, 순간의 잘못된 판단 때문에 교회가 또 질타를 받고 어려움에 겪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명한 목사님들 중에 이찬수 목사님이 이런 잘못을 범하지 않기 위하여 언제나 긴장하고 하나님을 놓지 않으려고 하신다는 고백을 설교에서 많이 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또한 삼봉교회 이상가 목사님께서도 신학교 시절부터 항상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 바쁜 중에도 하나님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훈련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그 죄악이 그동안 이루어 놓은 것을 한 번에 넘어뜨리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저와 김민범 목사님도 사람으로서 연약하고 다양한 죄들로 취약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도 경건과 거룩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동시에 목회와 목양을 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죄 때문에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해야 되는데 뭔가 부탁하는 것 같죠? <laughs> 근데 같이 하자는 겁니다. 저희도 할 테니. 예. 그리고 목회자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성도니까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하지만 신앙은 누구 앞에서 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여러분들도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인생의 큰 실수, 아니 큰 범죄를 지은 이 다윗은 이 나단의 이야기를 통하여 바로 하나님께 회개하게 됩니다. 고민하지도 않고 바로 그 얘기를 듣자마자 오늘 본문처럼 내가 여호와께 범죄했다라고 바로 회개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어떻게 다윗은 이렇게 바로 그 큰 죄를 저질렀는데도 회개할 수 있었을까요? 첫째로 다윗에게 성령이 함께했습니다. 13절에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라고 말하죠. 즉 내가 죄를 졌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제 시인하는 겁니다. 내가 죄를 졌다. 그런데 여러분, 회개는 사람의 생각으로 할 수 있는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회개할 때 정말로 디테일하게 회개해 보신 적 있나요? 처음 하나님 만나고 싶을 때는 정말 막 사사건건 작은 것까지도 다 회개하던가, 아니면 정말 은혜를 받아서 과거에 물든 죄까지 다 회개하지만, 지금 우리가 회개하라고 그러면 잘 못해요. 저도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 끝이에요. 그걸 다 하기가 힘들어요. 왜요? 성령님이 함께 해야만 우리의 죄의 내용을 알 수 있고 무엇을 잘못했는지 선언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이 말을 들은 다윗은 성령님이 움직여 주신 겁니다. 잘못했다라는 걸 바로 시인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왜 잘못된 건지 깨닫게 하시는 것도 성령님이고, 왜 문제인지 알려주신 것이 성령님이라면 그것을 바로 회개해서 용서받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도 성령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바로 회개하자 어떻게 나단이 대답합니까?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용서는 회개를 해야 가능합니다. 다윗이 바로 회개하자 또 하나님께서도 즉시 용서해주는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회개할 때 우리의 의지와 생각이 아닌 성령님의 도우심대로 회개를 해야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신다라는 것이고, 그래야 이제 완벽한 회개, 온전한 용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동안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했던 다윗이 지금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어져 있음을 알고 두려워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고 나서 지은 죄들을 생각해보니 이게 장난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감당하기 어려운 겁니다. 이걸 어떻게 감당하지? 나는 되게 지혜롭게 이것을 해결했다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 이 다윗이 전혀 감당할 수 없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죄인의 신분이었을 때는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 이게 심각한지를 잘 모릅니다. 하지만 왜냐하면 이제 그게 자유롭고 즐겁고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살아도 별 문제 없고 그렇게 사는 거에 대해 누가 이제 뭐라고 하면은 기분은 나쁘지만 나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얼마나 큰 문제였고 얼마나 큰 잘못이었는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향하는 것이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행복이기 때문에 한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온 사람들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기쁨이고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하고 함께함이 기쁨이고 즐거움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이제 믿는 사람들의 즐거움의 관점과 행복의 관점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잘 어우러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기 원하고 기쁨과 행복을 주시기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대로만 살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어쩔 때는 그게 우리가 힘들게 느껴지고 우리가 그것이 불가능할 것처럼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 자체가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행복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으려고 이제 우리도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함께가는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과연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십니까? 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서먹하면 이처럼 불편하고 마음이 어려운 상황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우리가 그의 자녀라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부모 자식의 관계라면 똑같이 우리가 관계가 좋아야 집에도 들어가도 즐겁고 어떤 말씀을 해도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가 중요하고 회개를 하는 것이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우리만 손해입니다. 가정에서 아이들과 부모와의 관계가 좀 안 좋은 가정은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대화가 단절이 되죠. 서로 관계가 안 좋습니까? 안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점 굳어지고 이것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는데 그 시간이 멀어지는 시간이 길어지고 그것을 빨리 해결되지 않으면 그만큼 더 우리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내 죄로 인하여 내가 어떤 벌을 받을지에 대한 두려움을 갖기보다는 더 이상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지금 당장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받아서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탄은 계속 우리의 잘못을 들추면서 하나님께 받을 벌과 심판에 초점을 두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회개하면 용서는 해주시겠지만 너 그만큼 벌을 받아야 할 수도 있어 이러면서 계속 그런 쪽에 사탄은 우리의 시각을 고정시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어떻습니까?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찾았을 때에 얻게 되는 회복과 평안과 기쁨을 약속하십니다. 한 주간 우리도 죄인이라고 고백하신다라면 우리가 과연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짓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그 관계를 다시 회복하십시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